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중국에서 저희들 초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저녁도 맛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특별히 꽃까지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laughs> 제가 이번에는 중국에서 우리 갈릴리 학교 하는 그 간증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우리 형제님 그곳에 가서 우리 한국의 우리 성도들 자녀들 또 특히 대학교도 못 가고 또 놀고 있는 그런 저게 자녀들 있으면은 우리 갈릴리 학교 와서 중국어를 좀 배워라. 그렇게 하고 이제 전국에다 이제 전부 이제 광고를 하니까 처음에는 한 두세 명씩 왔습니다. 와서 성경 공부하고 이제 한 해 갈수록 10명, 20명, 최고까지 30명까지 왔어요. 그래서 왔는데 그 30명 중에서 3, 4명들이 그렇게 애를 먹였어요. 자매들이 구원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하여튼 왔는데 이 여자들이 담배를 사서 맨날 담배를 피우고, 그래서 형제님이 불러다가 여기 공부하러 왔으니까 담배 피우지 말고 공부나 열심히 하고 예수나 믿어라. 그러니까 그렇게 하고 다 압수를 했어요. 담배하고 라이트하고 다 압수를 하고 나면 그 이튿날 가면 또 사가지고 또 그렇게 피워. 그러니까 한 두세 번 계속 그 아이들한테 권고해도 안 들으니까 마지막에는 불러가 나 이제 더 이제 너들 간섭 안 할 테니까 너희들이 커서 시집을 가서 애기 낳든지 말든지 너희 마음대로 하라. 그리고 이제 내버려 뒀어요. 그 지금 아이들이 구원을 확실히 받았는지 어디에서 모임생활 하는지 안 하는지 그거는 지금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그렇게 살면서 이제 그 30명 그거를 관리하고 우리 갈릴리 학교 교장이 그때는 예수를 안 믿었어요. 안 믿고 우리가 그렇게 한국에서 학생들 많이 오고 또 한국에서 현금해서 성도들 현금해서 그 중국의 그 조선족들 아이들한테 공부 가르쳐 하니까 이 교장이 한국 우리가 되게 잘 사는 줄 알았는가 봐요. 그래서 이제 그 아이들이 자꾸 애를 먹이니까 우리 형제는 거기서는 형제 자매라고 안 불러요. 이제 학교에서는 동사장님, 동사장님 한국에서 자녀들이 왔는데 왜 뭐다 그 모양이냐, 왜 그런 사람을 보내주느냐, 막 형제님하고 막 맨날 이렇게 다투어요. 다투면은 우리 형제님 이 편도 못 들고 저 편도 못 들고 혼자 속을 썩어서 막 위장병이 나서 냉장 밥도 못 먹고 막 알았어요. 그래서 병원에 가서 진찰하니까 내시경을 하니까 의사 선생님이 하는 말이 당신 술 먹어요. 그러니까 안 먹는다. 그럼 담배 피워. 그러니까 담배도 안 피운다. 그러니까 그러면 위가 왜 걸레 조각 같이 이 모양 됐느냐고 막 그러면서 그러더라고. 그래서 병원에 또 그래서 입원해서 치료하고 집에 나왔어요. 나왔는데 우리가 지금 갈릴리 학교에 맨 꼭대기에 5층에 엘리베이터 없어요. 다 걸어 다녀야 되는데 우리 옆에는 이상은 형제님 살고 우리 가운데는 우리가 살고 옆에는 또 안산의 그 이종훈 형제님이 그 부부가 와서 살고 그래서 살았는데 형제님이 아침만 식사하면은 밑에 내려가서 아이들 돌보고 가르치고 점심 때 올라와서 식사하고 가르치고 저녁 먹고 또 내려가면은 잘 때는 돼서 올라와요. 그러면 저게 둘이 같이 살아도 얼굴을 뭐 자주 보도 하고 나는 혼자서 집에서 있는데 그렇게 혼자 앓으면서 저는 그렇게 혼자 살면서 또 우울증이 왔어요. 우울증이 와서 얼마나 저도 모르게 막 땅을 치고 통곡하고 싶은 때가 왔어요. 아무 생각도 없고 막 울고 싶은 생각만 막 자꾸 나는데 그런 중에도 옆에 이 형제님 살지 또 옆에 그 또 형제님 살지 내가 이곳에 저녁 형제님 선교하는데 따라와서 그들에게 이렇게 이런 나쁜 것을 보이면 안 되지 하면서 그 울고 싶은 것도 울지도 못하고 계속 참고 그냥 살았어요. 그렇게 살다가 한날은 이제 기도를 했어. 아버지 하나님, 제가 여기 놀러 온 것도 아니고 선교하러 왔는데 왜 제가 이렇게 너무 외롭고 이렇게 슬픕니까? 주님 저에게 위로해 주세요 하고 기도하는데 갑자기 제 뇌에 설치가는 것이 있더라고. 이 미련한 것아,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으면 왜 외로워하느냐? 왜 누구한테 위로를 받으려고 그러냐? 하나님한테 위로받지 왜 사람한테 위로를 받으려냐 그냐? 그래서 뇌를 실직하더라고. 그래서 아, 주님 잘못했습니다. 제가 주님 앞에 의지하고 인간을 의지했습니다 하고 제가 고백하고 기도하고 그런 중에 또 지나가는 스쳐가는 것이 사도행전의 말씀이 네가 서는 줄 생각하지 말고 넘어질까 조심하라 그렇게 딱 머리 치시더라고. 그러고 나서는 제가 정신을 차리고 이제 바로 그때는 성도들도 만나기 싫어하고 누구든지 찾아오는 것도 싫고 밥도 먹기 싫고 너무 힘들게 그렇게 외롭게 살았는데 우리 형제님 그런 것도 몰라요. 자기가 너무 학교에 대해서 바쁘고 힘들고 교장한테 시달리고 하니까 서로 형제님 형님대로 힘들고 저는 저는대로 힘들었습니다. 그렇게 살다가 또 우리 5층이니까 우리 형제 집에 가려면 밑에까지 내려갔다가 또 올라왔다가 하니까 너무 힘드니까 그 베란다에 이런 유리창을 칸칸이 막아놨어요. 그거를 이만큼 떼가지고 사람 하나 들락날락 하기를 다니고 했어요. 그래서 한날을 형제님 그 가다가 항상 키는 큰 사람이 조금씩 꼬부리고 들어가야 되는데 가다가 들어가다가 크 세게 들어가다가 뒤로 발락 나자빠졌어. 나자빠 까무러져 버려. 까무러져가지고 교장이 불러가지고 교장이 막 깜짝 놀래가지고 5층이니까 누가 그 사람 업고 내려가겠어요. 아무도 업고 갈 사람이 없어. 밑에 가서 그 저기 품 파는 중국 사람 가서 두 사람 불러가지고 와서 업고 뒤에 다리 들고 그렇게 해서 밑에 내려가서 택시 타고 병원에 가서 또 그 입원해서 해나 머리나 다쳤나 하고 계속 매일 사진도 찍고 다 해보니까 그래도 머리는 괜찮더라고요. 괜찮고 며칠 또 입원했다가 또 나오고 그렇게 살 때 볼 때 진짜 너무 힘들게 할 때 주님 교장한테 서달리지. 또 이 편도 저 편도 못 들고 혼자만 너무 속상해서 위장병이 나서 그렇게 식사를 못하고 그렇게 살면서 주님 섬길 때 볼 때 진짜 저도 진짜 이렇게 주님 이렇게 이까지 끝까지 이렇게 주님을 섬기고 살아야 되나 하는 그런 마음도 들고, 그래서 살면서 또 너무 그렇게 신경을 쓰고 연약하니까 대상포진이 오더라고요. 대상포진이 와가지고 병원에 가서 입원했는데 무슨 병인지 몰랐죠. 몸에 막 이렇게 도돌도돌하게 나는 게 가서 입원하니까 아무도 모르지만 병원에 가니까 그게 대상포진이라더라고요. 너무 아파서 병원에서 입원해서 또 주사도 맞고 침도 맞고 여러 가지 하다가 결국 아파 못 견디게 한국에 나와서 또 이제 치료하고 또 조금 낫으면 또 들어가고 그렇게 하면서 계속 중국에서 살았는데 주님 결국 2007년도에 결국 마지막으로 못 견디고 나와가 2007년 9월 마지막 30날 한국에 나와서 한국 가서 이 병원 저 병원 서울로 어디로 다 계속 치료하러 다니다가 결국 하늘나라에 갔지만은 주님이 이 땅에서 너무 힘들게 하니까 주님을 형제님을 데려간 것 같아요. 데려가고 가고 나서 제가 한 3, 3년 동안에 너무 힘들어서 주님 저게 지금 소천하신 우리 김진원 형제님, 그 형제님 보고 형제님 우리 홀로 사는 자매들 모임을 하나 세워주세요. 너무 힘들어요. 우리 서로 그런 자매들 만나 서로 위로받고 살고 싶습니다. 그러니까 알았습니다. 내가 할게요. 할게요 하고 그 형님도 결국 편찮아서 하늘나라 가고 주님 끝까지 그 모임을 이루지 못하고 갔습니다.
그러니까 그 다음에 이제 우리 박복진 형제님하고 철 형제님하고 어떻게 그 모임을 이루어져서 지금 작년에만 참석 안 했지 계속 제가 이 홀사모 모임에 참석하게 하시고 이 모임을 1년 동안 기다리다가 참석하게 돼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 또 이 주님 이 안양중부교회로서 많은 성도들 만나 뵙게 하시고 또 우리 여러 곳에서 우리 홀사모 자매들 7자매들 함께 모여서 또 교제하며 같이 먹고 같이 자고 우리 수고하시는 우리 철 형제님하고 박복자 형제님 우리 홀사모 자매들을 위하여 얼마나 수고하고 힘드는지 우리 철 형제님이 입술까지 부르터서 지금 힘든 가운데 있고 또 자매도 아파서 너무 힘든 가운데 있는 것을 압니다. 그러나 이 부족한 것들 위해서 우리 형제 자매들이 수고하고 봉사하고 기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옵나이다. 오늘 이것을 제가 마치겠습니다.